안녕하세요. 태유티비의 태유입니다. 오늘은 엄마 심부름 하러 이마트가
맞아요. 우리 밥 먹고 밤에 산책하러 가고 있죠? 산책하면 뭐가 좋지?
다리 좋아.
맞아. 다리에 힘도 세지고 또 뭐가 좋지?
달리기는 더 빨라.
달리기도 더 빨라지고 건강해지겠지? 소화도 잘 되고. 아파트 많죠? 주변에 진짜 아파트 많다, 그지?
근데 여기 이 집이 너무 많아.
사람들 아파트 사는 사람들 진짜 많네.
하늘색 집이 제일 많은데
하늘채도 많고, 그지?
여기 근데 저 이마트 표시 보이네.
이마트 표시가 보이네.
나무가 가려. 나무가 없어.
태유
이제 진짜 많아.
8살 되면은 수영을 배우고 싶어? 태권도를 배우고 싶어?
어?
수영을 배울래? 태권도를 배울래?
잠깐.
태권도? 알겠어. 아빠도 태권도 어렸을 때 배웠거든. 배우니까 좋아. 발차기도 잘하고, 친구,
다리 찍기는 아빠가 더 잘해, 내가.
태유가 더 잘하겠지. 원래 어린이가 더 유연해. 쭉 가, 쭉 가. 아니, 거기 건너가지 말고.
예뻐.
저번에 여기 신호등 가봤잖아.
아빠 저기 있는데.
좀 뛰자, 뛰어.
아니야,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자, 걸어도 돼. 걸어, 걸어. 시간 많아. 자, 이쪽으로 와야지, 이쪽.
아빠.
멈추고. 자, 신호등 갈 때 어디로 가라고요? 여기 화살표 있는 오른쪽으로 가요. 그렇죠? 살짝 뒤로 나와. 하얀색, 노란색 밟지 말고 뒤로 나와 있어야지 안전해요.
빨강.
자, 파란불 바뀌면 바로 나가면 안 되고 왼쪽에 차 오나 멈추면 가. 출발. 차 없다. 이제 출발. 자, 출발해. 이제 그만 보고 출발해. 뛰지 말고. 자, 여기 건너가면 됩니다.
벌레, 벌레.
사마귀.
가자.
뭐지?
저거 여치 같은 것 같아, 여치. 자동차 있는 데서 막 뛰면 안 돼요. 항상 안전한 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이마트 다 왔네요. 들어가서 엄마 심부름 할게요.
들어가는 거 놓지.
들어가, 그냥 들어가면 돼. 이거 카트 탈래? 그냥 갈래? 오늘은 그냥 가자. 장바구니 가져왔으니까. 여기로 들어가야지.
와, 금지호잖아. 모자,
모자도 있네.
화장품,
저 화장품 있는 쪽으로 가야 돼. 엄마가 화장품 사오라 그랬죠?
화장품.
저쪽으로 가야지. 쭉 가. 쭉 갑시다.
여기,
자, 여기서 살게요. 야, 우리 아까 과자는 많이 샀죠?
응? 네.
자, 보세요. 과자 뭐뭐 샀죠?
양파링.
초코송이도 사고 크림 떡볶이 샀죠? 장난감 코너 와봤네.
오, 진짜 이거
오, 잘 만들었네.
멋진데? 오! 켜진다.
불도 켜지게 만들었네. 레고 닌자인가? 여기는 레고,
저거 몽키키그네.
여기는 레고네, 레고.
기그.
몽키,
몽키키그.
몽키킹이야?
네. 저건 뭐지? 슈퍼마리오다.
마리오도 있네.
여기도 있잖아.
여기는 뭐 있나? 여기도 레고네. 애니멀 트론 알아?
알아.
우리 미니특공대 쌤이 샀었는데, 그지?
아빠 이거 미니.
얼마야? 봐봐.
어?
태유 생일 때 가지고 싶은 거 하나 골라놔.
이거 38,900, 900원.
태유 생일 때 한 개 사줄 테니까 한 개만 딱 골라.
어? 파워레인저.
파워레인저 살래?
응? 재미를 봤잖아. 어, 민피야. 어, 민피야.
님피하네. 그거 살래?
아니, 10대. 어이, 귀엽다. 아, 나 포켓몬 카드 있을 줄 알았. 아, 매직도 없네. 쿠키런 카드.
쿠키런 카드네.
어?
쿠키런 카드 인기가 없네.
잠깐. 맞아, 이제 강민이가 그림, 강민이 거 읽어가지고, 이제 이거 강민이,
이제 테마검 레볼루션으로 바뀌었구나.
이제 이거 강민이 그림. 어?
옛날 카드는 필요 없겠네.
이거 돈 내는 거. 이, 가죽.
피규어네.
또 이분이네.
이브이.
어, 이거 내 집에 있는
몽이다. 태유 몽이랑 맨날 자지?
거. 어. 이거 집에 있는 거잖아.
맞아.
나 이거 사고 싶다. 이거 재밌어.
나중에 사줄게. 태유 야구할 줄 알아? 야구할 줄 알아야지 되는데. 태아가 좋아하는 티니핑도 있네.
원래 여기 포켓몬 있는데.
태아 좋아하는 거다.
포켓몬.
뭐 가지고 싶어 근데? 태우야 하나만 골라봐.
나? 이거 뭐 할지. 우와, 얘. 나.
야야핑이야?
아니, 아야피.
아야핑.
얘는 소안피? 얘는 까르피? 아빠, 얘는 뭐?
이름 안 써있어?
아니, 얘 소원핑은 얘고.
소원핑. 아, 그래? 아빠 잘 몰라.
아빠.
어?
근데 얘는 포근핑이야.
어.
포근.
그래.
어? 키키체리다. 이거 나 본, 아부리의 골드. 재밌게 생겼어. 어, 포켓몬 스타. 포켓몬 스타 사줬어요.
스티커네,
이거.
어? 포켓몬 크림이다.
키링.
포켓몬 크림. 이거 원래 이거 키링, 원래 뭐 봉지 안에서 이거 포켓몬 크림.
하나에 3,000원이래. 그래. 우리 파일이 있었잖아.
아니?
파일이 여기 있네. 파일이 똑같네.
진짜 똑같다.
그래서
마인맨은 없는데?
그거 뭐 샀을 때 저거 있었지?
저거 포켓몬 크림. 이거 무슨인가? 디아루가다.
연이래, 연.
디아루가다.
연 날리기 아니야.
아빠 디아루가예요.
디아루가.
근데 이거 나오네. 이거 완전 좋아 보여. 이거 한번 해볼까? 안 되네. 나 65자. 내
태유 생일 때 뭐 가지고 싶어? 아직 안 골랐어? 닌텐도 사줄까?
이러고.
괜찮아?
얘 색칠하라네? 여기 색칠이랑 생일나라고?
아무튼 생일 때 사고 싶은 거 하나 골라주면 사줄게.
생일나라?
여기까지만 할까요? 안녕.
아니요, 아니요.
또 할까요?
보여서 했는데 싫어요.
물건 만지지 말고 눈으로 보래. 살 때만 들어.
아이슬라임.
아이슬라임.
부활 슬라임? 보라색을? 눈면? 이거 선생님한테
응.
닌텐도 스위치 보러 가요. 어제 이거 닌텐도
어.
근데 무슨 게임 하고 싶은데?
왜요? 뭐요?
어떤 거 하고 싶은데?
나? 뭐하지? 나? 나 해보고 싶은 거는 나 이거 하고 싶어.
알았어. 생일 때 가지고 싶은 말해.
응, 닌텐도.
알았어. 이거 사줘, 그러면 생일 때? 어? 태유야? 생일 때 닌텐도 사줘?
모여봐라 동물의 숲.
동물에서 할 줄 알아? 본 적 있어?
광고에서 본 적 있는데.
알았어. 나중에 꼭 하나만 고르면 아빠 사줄게요.
와이프.
마이크요. 안녕.